이십 년을 살다 보니 땅의 소유가 내 거 왜? 점유취득시효 요건 실제 사건 사례.
이십 년 넘게 내가 살고 관리했는데 이제 내 땅 아닌.
등기는 아직도 내 이름인데 말이 됩니까?
세금도 내가 내고 담장도 내가 쌓았어요.
법원은 점유의 성격과 기간을 봅니다. 조건이 맞으면 소유권 인정됩니다.
핵심 요약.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에 따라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하게 이십 년간 점유하면 등기 없이도 소유권을 취득한다. 설명. 이 사건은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 점유취득시효와 직접 연결된다. 점유취득시효가 성립하려면 소유의 의사 평온공연한 점유 계속성 기간 이십 년 선의무과실이면 십 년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한다. 단순 사용이나 임차는 소유의 의사로 보지 않는다. 분쟁의 핵심은 점유의 성질과 중단 사유의 존재다. 박 씨는 시골 토지를 이십 년 넘게 자신의 땅처럼 사용하며 거주해왔다. 그는 담장을 설치하고 농작물을 재배하며 재산세도 스스로 납부했다. 어느 날 등기 명의자인 이 씨가 나타나 토지 반환을 요구했다. 양측은 소유권을 두고 법적 분쟁에 돌입했다. 쟁점은 박 씨의 점유가 임차나 사용허락이 아닌 소유의 의사에 기초한 점유인지, 그리고 이십 년 동안 평온공연하게 계속되었는지였다. 이 씨는 무단점유를 주장했고 박 씨는 사실상 소유를 주장했다. 점유자는 담장 설치, 세금 납부, 독점적 관리 등으로 소유의 의사를 외부에 명백히 표시하였고 그 점유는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계속되었다. 따라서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에 따라 소유권을 취득한다. 법원은 점유취득시효 성립을 인정했다. 보호방어 예방 방법. 등기 명의자 장기 미점유 토지는 정기적 관리점유 중단 조치. 점유자 세금 납부, 시설 설치 등 소유의사 입증 자료 확보. 공인중개사 장기 점유 토지 거래 시 시효 완성 가능성 설명. 당사자 공통 사용허락 임대차는 서면으로 명확화. 한 줄 요약. 이십 년의 침묵은 결국 소유권을 넘겨주는 말이 됐다. 더 자세한 추가 사례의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문제. 점유취득시효 요건이 아닌 것은? A. 이십 년 점유. B. 평온공연 점유. C. 선의무과실. D. 자주점유. E. 계속적 점유. 정답 C. 해설 선의무과실은 십 년 취득시효에서만 필요한 요건이지 이십 년 취득시효의 필수 요건은 아닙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시험 합격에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항상 구독, 좋아요 감사하고 있습니다.